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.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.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. 네, 주말 토요일 아침입니다. 어, 다윗은 작은 소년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작은 소년이 자기 덩치보다 몇 배 큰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어, 이런 기적 같은 일을 만들어내지요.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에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다윗을 칭송했습니다. 이처럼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사람을 판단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죠. 어쩌면 가장 볼품없고 힘없고 가진 것 없어 보이는 사람이 가장 위대한 사람일 수도 있다 하는 말입니다. 말하자면 어, 지금 보이는 것, 겉으로 드러나는 것 가지고는 그 사람을 판단하기 어렵다는 겁니다. 아무리 힘세 보이고 강한 자라고 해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약한 사람일 수 있고, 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일지라도 굉장히 강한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이사야는 강대국들 틈바구니에 있는 힘없고 작은 나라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외칩니다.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그 약한 자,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. 이렇게 이사야가 이 얘기를 했어요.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. 어, 지금은 우리가 무기력해 보일 수도 있고요. 또 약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한없이 작고 연약하고 멘탈도 유리 멘탈이라고 하죠. 그런 사람일지 모르겠어요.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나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다윗과 같이 용기를 낼 수 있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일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. 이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이죠. 여러분 스스로 작다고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네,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연약한 사람일 수 있지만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는, 그 작은 우리는 천을 이루고 만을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강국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에 따라서, 또 어떤 하나님의 소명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는 완전하게 달라지는 거예요. 그것을 믿고 그 소명의 길로 가느냐, 아니면 그것을 불신하고 어, 나에게 주어진 그 능력을 거부할 것이냐. 이 선택에 따라서 우린 다윗이 되기도 하고 골리앗 같은 사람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가진 꿈이나 소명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당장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고 하더라도 어, 머지않은 미래에 그것이 현실로 우리에게 다가올 거예요. 물론 그 뜻이 하나님 뜻에 부합한다면 어, 이런 전제가 붙겠죠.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당당해지기를 바라고요. 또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잠재력, 지금은 아무도 몰라주지만 그 작아 보이는 씨앗이 어떻게 열매를 맺고 어떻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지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하루 힘내시기를 당부드립니다.